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비오탄입니다. 자, 오늘 할 게임은 그로우파크라는 게임입니다. 그로우 시리즈 중에 하나고요. 이거는 이제 게임 제목으로 봐서 공원을 만드는 게임 같아요. 근데 제가 이거는 안 해봤습니다. 이제 전에 해봤던 그로우 아일랜드, 그로우 타워는, 아니 타워도 안 해봤구나. 그로우 아일랜드는 해봤었는데도 못했고요. 이거는 처음 해보는데 6개나 있네요. 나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씩 눌러서 뭔지 살펴보자. 야, 내가 누른 순서도 이렇게 나온다. 이렇게 해보고, 잡초. 이거 뭐가 있나? 어? 위에 더 있네? 잠깐만요. 화면 좀 맞출게요. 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. 이 게임을 할 수 있는 사이트는 유튜브는 여기 아래에 써져 있을 겁니다. 생각 말고요. 올라갔을 때요. 그럼 계속해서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뽀롱 뽀롱 뽀롱. 물이고요. 게임 제목 모르고 있었는데 아까 확인했어요. 이거 하고 길이군요. 길 있어요. 옆에 나무 잘린 거 아닙니다. 그냥 게임, 이게 게임 화면이에요. 저도 저렇게 보입니다. 그 다음에 이거 뭐지? 이거 원기둥인가? 일단 길이 있고요. 놀이기구구나. 뭐야, 끝났어. 아, 여기 애기들이 논다. 이거 아니야? max를 찍어야 해요. max를 찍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일단은 풀부터 해볼까요? 일단 풀이 이게 나무도 자라고 그런가 봐요. 그다음에 이거 아까 보니까 좀 많이 진화할 것 같더라고요. 그다음에 이거 물은 뭐 나중에 해도 되겠죠. 어차피 물 한번 하면 다 흐르니까 한 번에. 그다음에 길도 한 두 번 업그레이드 해야 되더라고요. 아, 여기 이렇게 또 업그레이드가 있구만. 아하. 일단 여기 뭐가 있어요. 뭐 나왔네요. 조그만하게. 이제 물. 떨어떨어떠.
뭐야? 햇님 됐어. 뭐 생겼고요. 뭐야? 풀 먹네? 헐. 와. Max 찍은 게 하나도 없다고? 일단은 그러면 이번에 다르게 해봅시다. 자, 이거 먼저 해보고, 이거 하고, 그 다음에 길도 만들어보고. 아까 길을 먼저 해서 그런가? 자, 했고, 초원. 오. 그 다음에 동물. 성 올라가시고, 물. 됐고, 됐고, 됐고. 와, 이런 데 있으면 좋겠다. 놀기 편하겠는데? 풀도 있고요. 좋아. 업그레이드해서 들어갔어. 개조가 탄생했는데, 왜 이렇게 어려워? <laughs> 왜 이렇게 어렵지? 다시. 이 수상한 곰탱이 먼저. 그 다음에 길도 먼저 내볼까? 이 수영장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? 수영장. 야, 어디 가. 뭐야? 길이 저쪽으로 이어지는데, 이번에는? 자, 봅시다. 땅 파봐. 설마 이러고 끝나진 않겠지. 좀 더 뭔가 다른 진화가 있지 않을까? 뭐야, 축사연들 왜 여기 있어? 왜 여기서 싸워? 님들아? 일단 물부터 이번엔 수영장 한번 거대하게 만들어 봅시다. 물이랑 이거 삼각기둥 땅도 파주고 뚝딱딱 뚝딱 뚝딱. 그다음 길. 부왕. 이러면 안 되는데? Max가 있나 이거는?
그다음에 여기 성은 완성이 잘 되는데, 아, 너무 어렵단 말이지. 아, 이거 먼저 하는 게 맞는 것 같아. 먼저 땅부터 파고, 그 다음에 이거. 그 다음에 삼기둥. 딱깍 딱깍 딱깍. 그 다음에 초원. 그 다음에 길. 뭐야, 뭐가 달라졌어. 너 왜 가? 가면 안 돼! 어디가? 난 물. 뭐야, 뭐야. 워터파크 됐는데? 길이 파요. 무엇? Max 찍은 게 3개나 있어. 그러면 이게 마지막 맞는 것 같고요. 1번 맞는 것 같고 5번 맞는 것 같으니까 이거 순서만 바꿔보자. 다시! 1번 맞는 것 같고, 이거. 그 다음에 맞나 이거? 확실한가? 아, 이거 맞아. 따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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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깍. 자, 그리고 잘못 누른 것 같기도 하고. 그 다음에 길이었죠 아마? 자, 뻘렁뻘렁 올라가 주시고. 너 그 풀 먹으면 안 돼! 아니야, 돼. 충분히 가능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물 해주면?
좋아. 저 수풀미로겠죠, 수풀미로. 수풀미로일지도 모릅니다. 뭐야? 아니? 아, 이게 하나 빼고 다 만렙이네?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지금 1, 2가 틀린 거잖아요, 그죠? 1, 1, 2, 3, 4 해봐야겠다. 자, 1, 2, 3, 4. 냠냠 찹찹 해주고 먹어야 돼요. 먹어야 되고. 5. 제발 이번에는 좀 맞아야 될 텐데. 쳐 맞아야 돼 그냥 아주. 6 마지막 이거. 아, 이러면 이게 너무 안 되는데. 이게 1번인가 설마? 아, 이게 1번이었나? 사실 이게 1번이었던 거임. 아, 안 됐다. 그러면 이게 1번, 2번, 3번, 4번, 자, 5번. 아, 좋아. 풀 났다, 풀 났다. 냠냠. 맛있게 먹어주세요. 그리고 변신. 마지막에 물 6.
근데 이러면 안 되는데? 아닌가? 되나? 되는 건가? 자, 좋아. 태양시계 만들어졌고요. 진화했고, 사람과 고양이와 계단도 넣어주고. 자, 길을 트었고. 자, 여러분, 이렇게 그로우 파크 클리어에 성공했습니다. 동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트위치 오셔서 팔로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 여기서 그로우 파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빠빠이.